부산 점집 빛나는 불빛 아래 방울신녀 신비한 꿈속 길잡이 돼. 이리저리 헤매도 답이 보여. 내 운명 여기서 모두 다 풀려.
자, 걱정 없이 점을 보는 사람이 있겠나, 그죠? 뭐 이 걱정 저 걱정, 걱정 없이 잘 사는데 뭐 이렇게 구독 신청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네.
그죠? 근데 우리 언니도 마찬가지로 앉으나 서나 자식 걱정, 앉으나 서나 어?
네.
돈 걱정, 어? 그런 거 근심의 걱정이 항상 떠날 날이 없다 그런다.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언니가 어, 지금 애가 몇 살이에요?
맞아요. 아, 애가 아들만 두 명인데 다른 게 아니고 저 막내 때문에 조금 걱정돼서 선생님한테 좀 여쭙고 싶어서 연락드린 거거든요.
네. 어, 음. 자꾸 이제 자식 걱정, 자식 걱정 소리가 나와서 자식을 지금 물어보는데, 우리 언니가 지금 보니까 어, 우리 애가 잘할 때는 잘하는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보면 우욱하는 것도 심하고 우울증도 좀 있고 어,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랬다가 저랬다가 변동 변수가 많고 누가 보면은 저 뭐 시험나 할 정도로 기문살이라 해야 되죠?
네.
기문살이 좀 많이 열려있다 그래, 애기가.
음.
그래서 학업도 중단이 되라. 똑바로 내가 학업도 졸업하기도 참 힘이 들게 가야 되는 시간이 있다 이러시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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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학교도 좀 안 그랬는데 학교도 좀 자, 어, 졸업을 못했어요, 고등학교.
네네네. 음, 고등학교 졸업 못했고, 네네네.
애가 좀 마음도 지금 못 잡고 있고 그 병원을 가봐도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병명도 따로 안 나오고 아니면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또 사고 치고 해서 경찰서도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지경이에요, 지금은.
네. 네네네. 음, 자, 우리 언니 집에 상문이 들고 나서부터 우리 애가 지금 환란이 겪었다.
네.
중학교 때까지 애가 굉장히 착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중학교 때까지는 아유 효자다 효자다 소리가 나올 정도로 착했는데 애가 지금 고등학교 올라가는 그 시기쯤이죠. 시기쯤에 자 집안에 한 이, 삼 년 주기로 지금 상이 난 적이 있어요.
아, 네, 네,
상이 났는데 우리 요 애기가 상가집을 같이 갔다 소리가 나오고 이, 이 애가 그 상이 나신 분이 뭐 보자 뭐 가까운 사람이라거든.
네,
먼 친척이나 이런 상이 아니고 어, 부모자나 할머니자 하면 가까운 상이거든요.
네.
근데 그분이 굉장히 안 좋게 가셨다 소리가 나요.
어, 애들 큰엄마가 어, 한 삼 년?
음.
돌아가신 지 삼 년 정도 됐어요.
어, 네네네.
근데
근데 안 좋게 가셨다 소리가 나. 이분이 아파서 그냥 가신 분이 아니고 급사로, 급사로 해서 숨이 콱콱 막히는데 급사로 해서 좀 안 좋게 가셨다 소리가 나거든.
아. 아, 애들 그 뭐지? 큰엄마가 이런 그 무속 선생님 계통을 조금 많이 다니셨거든요.
응.
많이 다니셨는데 얘기 듣기로는 이 그 귀신한테 뭐가 씌었다고 표현을 하시죠.
네네네네. 음.
그 그런 얘기를 듣고 굿 하다가 도중에 뭐 쓰러지셔서 그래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뭐 안 돼서 좀 안 좋게 돌아가셨다는, 자세히는 제가 못 듣고 그냥 그런 걸로만 알고 있어요.
아. 음. 그러니까 이분이 내가 가슴에 한이 너무 많은데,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빙의라 해가지고 막 치유하고 막 뭘 했겠지, 그죠?
네네. 네.
그러면서 귀신 뗀다고 이제 굿을 하다가 이제 죽은 거네. 그러니 얼마나 한이 많겠어요.
음, 음,
안 그래요?
그렇죠.
맞아서 가실 수도 있고요. 뭘 눌려서 가실 수도 있고, 숨이 이만큼 막히는데 뭐 고춧가루 물도 먹이고 막 사람들이 막 그러기도 하고 귀신 뗀다고 막 그런 행위도 하긴 하는데, 어떤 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어, 이분이 돌아가셨는지 정말 판단을 잘해서 이 한을 잘 풀어줘야 된다 그런다.
네. 네.
이분이 돌아가시고 우리 집 아들이 더 안 좋아요. 시기적으로 엄마 잘 생각해봐.
음, 그러니까 한 삼 년, 아, 선생님 말씀 듣고 보니까 그런 것도 같아요.
네.
시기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굿당에서 어떠한 행위를 하다가 급사를 해서 급살로 해서 돌아가시게 되면 이제 저승사자가 붙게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큰어머니니까 부모자니까 어쨌든 얘가 또 상가집에 같이 가게 됐고, 그러면서 얘가 기문살이 좀 있다 보니까 어 거기서 이제 문제가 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런 이제 사자라 그러죠. 그런 사자의 농간에서 우리 애기가 조금 이렇게 감돌고 이제 맴돌다 보니까 치여서 그렇다 소리가 나오거든. 그래서 자꾸 상문살이에서 문제가 됐다고 소리를 하시니까 어, 거기서 지금 제일 문제가 됐어요.
네,
어, 그래서 우리 지금 요 애기가 마음을 자꾸 더 더 더 못 잡아요.
어,
가면 갈수록. 아유, 관세음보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우리 언니가 이제 가까운 데 인연이 되시는 선생님한테 가서 의뢰를 하시든 어, 뭐 어떻게 하시든 방법을 조금 찾으셔야 될 것 같다.
네,
애기 상문살을 조금 벗겨줘야 될 것 같아요. 애기 상문살을 좀 벗겨줘야 어, 괜찮다 소리가 나고, 뭐 기회가 되신다면 어쨌든 뭐 자, 애기한테는 부모님 짜니까 어, 신랑한테 얘기를 잘해서 어, 이 어?
네, 네,
어, 저거 누나죠, 그러면 누나를 좋은데 조금 보내줘라든지 어떤 방법을 조금 해드려야 될 것 같아.
네.
어, 그게 신줄이 많은 데다가 빙의를 어, 빙의가 들었다고 어떤 식으로 구술했는지 심장, 심장이 진짜 막 멎을 것 같거든. 심장마비로 가셨을 수도 있고요. 어떤 증세를 이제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이제 받아봐야 알죠.
네.
이제 점사로 이게 다 정확하게 나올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떠한 게 문제가 됐다, 요점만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음, 언니는 지금 걱정이 신랑하고도 사이가 뭐 그렇게 나쁘다 소리가 안 나오고, 어, 지금 되게 괜찮은데 얘가 제일 문제다 소리가 나와요.
맞아요.
어, 이 애가 지금 자꾸 문제고 병원 가도 변명 없고 애가 자꾸 행동은 이상하고, 어, 그러니까 엄마는 이제 걱정이 되지.
네.
똑똑하고 머리도 좋아야 되는데 똑똑하고 머리도 좋았던 아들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이상해지니까 엄마로서는 이제 걱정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요. 이걸 그러면은 애들 큰엄마 그 좀 해 드리고 나면 괜찮을까요?
음.
뭐를 문제를 해결해 드리면.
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해결하고 나면은 괜찮을 거예요. 어, 근데 너무 오래되면 사람이 습관이라는 게 있거든.
아.
그죠?
네.
누구든지 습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내 모습이다, 나라고 너무 생각이 들면 안 돼. 시기가 너무 오래 가버리면 어, 이게 원래 내, 나 모습이야. 이거 내 건데? 이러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얼른 얼른 그거를 자리를 잡아주는 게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네네. 기회가 되면 한번 법당으로 오셔가지고 또, 또 말씀을 한번 나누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부산점집 방울신녀 불러봐. 문 열리면 미래가 펼쳐져. 부산점집 방울신녀 함께해. 운명을 밝혀 새로운 길 찾아.